좀 이제 처음에는 워낙에 월드스타니까 좀 같이 하기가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또 그 친구 학교 선후배 관계가 되더라고요, 저하고. 이제 그 얘기를 털어놓고 나서 서로 간에 뭐 선배님 뭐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그다음에 너무 편안하게 <laughs> 네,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류승룡 씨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렇게 생긴 거는 중후하고 목소리도 중후한데 굉장히 장난이 심해요.
그 길로 다가갈 어찌 돌아오셨습니까?
그래서 아주 재밌는 친구예요. 그래서 뭐 그때 부산 영화제에서도 뭐 나한테 막 이마에다도 뭐 뽀뽀하고 엉덩이도 만지고 막 이런 <laughs> 그런 사진들이 다 나가고 그랬더라고요. <laughs> 하여튼 그래서 참 즐겁게, 그리고 그 광해를 하면서 류승룡 씨와 이병헌 씨가 동갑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렇게 친밀하진 않았다가 어느 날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아, 둘이 빨리 친구 먹어. <laughs> 그래야지 작품도 더 편안하게 잘 나오지. 그랬더니 어느 날 둘이 가서 한잔 하면서 들어오더니 선생님 저 친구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잘했다.